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8장 11절에서 15절입니다. 누가복음 8장 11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말씀 봉독해 드립니다. 이 비유는 이러하니라. 씨는 하나님의 말씀이요 길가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니 이에 마귀가 와서 그들이 믿어 구원을 얻지 못하게 하려고 말씀을 그 마음에서 빼앗은 것이요, 바위 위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을 때 기쁨으로 받으나 뿌리가 없어 잠깐 믿다가 시련을 당할 때에 배반하는 자요, 가시떨기에 떨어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이나 지내는 중 이생의 염려와 재물과 향락의 기운이 막혀 온전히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예배 속에 가득하고 우리 심령을 충만하게 만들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옆에 앉아 있는 분에게 손 들고 축복해 주세요. 오늘 하나님이 은혜 주시기를 축복한다고 해주세요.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살면서 여러분 후회되는 게 있다면 여러분은 어떤 점이 있으세요? 어떤 분들은 나는 하나도 후회될 게 없습니다 하시는 분도 있지만, 사실은 마음으로 이겨먹으려고 하는 말이지 후회될 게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저도 뒤돌아보건대 아, 내가 왜 그렇게 했을까 하는 후회되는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그때 내가 더 골방에서 씨름을 싸웠더라면, 내가 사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더 붙들었다면, 그때 내가 이겨먹지 않고 양보했더라면, 내 욕심대로 하지 않고 내가 져주었다면, 참 셈을 해보면 내가 잘못된 선택 때문에 일어난 일들이 참 많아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살아보니까 복 있는 사람들의 특징은 선택을 잘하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내가 당신을 택한 게 가장 잘 선택한 거야. 그 얼마나 좋아요, 그죠? 예. 사람들이 다시 태어날 리도 없지만 다시 태어나면이라는 전제를 다는 이유가 사람 선택하는 것 때문이 1번이랍니다. 잘못 선택했다는 거예요. 예. 6월 달에 우리가 축복의 달이라고 했는데 복 있는 사람들이 누군가를 가만히 봤더니 이렇게 저렇게 다 추리면 나오는 결론이 이겁니다. 복 있는 사람들은 결국 자신의 인생에 일어나는 기회를 잘 선택하는 사람들이더라는 거예요. 그죠? 그때 내가 투자를 결정했어야 되는데, 내가 그때 그 땅을 사놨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아요? 지나가 보면 말이죠, 복이 있었던 등판들은 다 보이는데 나는 왜 그때 그런 선택을 못했을까? 신앙생활을 하면 시험에 당하고 쓰러지고 넘어져 보면 분명히 하나님이 내게 기도해야 되는 심령을 깨웠을 때가 그때 있었어요. 근데 왜 나는 그 선택을 못했을까? 예. 내가 양보하고 져주었으면 다 끝났을 일을 뭐가 그렇게 자존심이 세가지고 끝까지 이겨먹으려다가 파탄을 내었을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복 있는 사람의 복된 선택이 바로 우리들에게 일어나게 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가 선택할 필요 없이 우리를 몰아다가 복을 만나게 딱 인생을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지만, 성경을 보면 하나님이 인생에게 주시는 복이란 우리 앞에 기회를 펼쳐놓고 내가 그것을 잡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 선택은 우리 몫이잖아요. 단연코 지금 우리들의 이 모습은 누가 만들어 준 게 아니에요. 내가 선택한 결과들이라고요. 옆에 있는 사람 때문이라고요? 아니요. 그도 내가 선택했어요.
그래서 내가 조금 더 믿음 있는 선택을 했다. 내가 그때 엎드려 기도를 했다. 내가 왜 그렇게 사람 붙들고 씨름을 했는지, 그때 그리스도를 붙잡고 있었더라면. 하나님이 우리를 이제 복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이 씨 뿌리는 자의 비유의 해석이잖아요. 근데 여러분, 이 본문을 가만히 펼쳐놓고 곁가지 이야기를 다 떼어내고 나면 핵심이 보이기 시작해요. 그 첫 번째가 뭐냐? 길가에 떨어진 씨앗이나 좋은 땅에 떨어진 씨앗이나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주시는 양과 질은 똑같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복 있는 사람은 팔자가 좋아서 복 있는 사람, 험한 사람은 팔자가 나빠서 험한 게 아니라 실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늘의 비를 그리고 내리는 햇빛을 비치는 빛을 똑같이 비치는 것처럼 공평하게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를 우리에게 주신다는 사실이에요. 이게 공평의 원칙이에요. 근데 차이가 있죠. 결과의 차이가 나더라는 거예요. 씨앗은 똑같이 뿌려졌는데 어떤 사람들은 말씀을 받은지도 모르게 잊어버리고, 어떤 사람들은 신앙생활하며 믿음이 크는가 하면 없어져 버리고, 어떤 사람은 그 말씀을 붙들고 30배, 60배, 100배 결실을 하며 복 있는 사람이 돼가더라는 거예요. 무슨 차이일까요? 얼핏 보면 말이죠, 환경이 다른 것처럼 보이잖아요. 이 사람은 길가에 떨어진 씨라고 했으니 말씀을 받을 수 없는 사람 아닙니까? 이 사람은 돌짝밭 아닙니까? 이 사람은 태초부터 좋은 땅이니까 말씀을 착한 마음으로 잘 받아서 제 것 만든 사람이라는 이야기 아닙니까? 이렇게 보이지만 조금 더 뚜렷하게 말씀을 들여다보면 이건 말씀을 받을 때 사람의 조건이 아니라 놀랍게 말씀을 결실했냐 못했냐에 대한 결과 뒤에 붙여진 명칭이란 사실이에요. 말씀을 빼앗기면 길가에 떨어진 씨앗이고, 핍박과 환난을 이기지 못하면 돌짝밭에 떨어진 씨가 되는 거고, 세상을 놓지 못해서 세상에 무너지면 가시덤불에 떨어지는데, 어떤 사람들은 인내의 심정을 가지고 이것 지키고 씨름을 싸워서 결실하니까 결과적으로 그가 좋은 땅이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에 중요한 게 있죠. 바로 선택이 자기들에게 있었다는 거예요. 선택이었어요.
예배를 드리면서 내가 마음을 열고 말씀을 받을지 안 받을지 내가 선택하고 있는 겁니다. 믿음 때문에 가족들에게 핍박과 환난이 일어나니까 적당히 믿겠다고 타협하는 거 내 선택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세상 놓을 수 없어서 갈등하다가 세상을 택해버리는 거 내 선택입니다. 힘이 들고 어려워도 견디고 참고 인내의 말씀으로 그걸 붙들고 씨름을 싸워 결국은 응답을 만들어 놓는 거 내 선택이란 얘기. 그러니 여러분, 복 있는 사람의 과정에 중요한 것은 우리 각자의 선택이에요. 우리는 지금도요, 내가 예배자가 될지 아닐지를 선택하면서 나왔어요. 저도 그렇고 여기 앉아있는 여러분도 복 있는 선택을 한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안 할지 우리는 선택해요. 내가 기도를 할지 안 할지 내가 선택해요. 그렇잖아요. 하나님은 은혜를 통하여 내 마음을 감동시키고 내 앞에 복 있는 행사를 선택할 기회들을 펼쳐놓는 겁니다. 우리를 무슨 소처럼 끌어다가 먹이 앞에 놓고 먹으라고 강요하는 게 아니라 우리를 감동시키시고 마음을 열어주시고 은혜를 받게 하며 순종을 선택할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결국 우리는 내 선택이 지금까지 온 것이고 내 삶의 이 모양도 내 선택이었어요. 그렇다면 여러분, 내 미래를 바꿀 수 있는 것도 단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은 기회를 주실 것이고 나는 선택해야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별반 다를 게 없이 지금 같은 패턴의 선택을 해간다면 우리는 나이만 먹어갈 것이지 별반 다를 게 없을 거예요. 우연히 바람처럼 하나님이 복을 끌어다가 내 머리 위에 쏟아 부어 주실 걸 상상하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건 선택의 기회들이에요. 그래서 복 있는 사람 되기를 구하고자 한다면 우리는 내 선택이 달라지길 구해야 돼요.
성도들이여, 지금보다, 지금까지보다 우리가 더 믿음의 선택, 더 말씀을 선택, 하나님의 뜻대로 살 선택을 하는 그런 사람들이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이 과정에 뭐가 필요할까요? 하나님, 어떻게 하면 우리의 선택의 질이 달라지게 할까요? 성경을 꼼꼼히 들여다보면 놀랍게 이것에 대한 답을 이미 말했어요. 로마서 12장 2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래. 하나님의 선하고 기뻐하고 온전한 뜻이 분별되는데 이 분별의 가장 첫 번째 조건이 뭐예요? 마음의 변화를 받아라. 마음이 새롭게 되어서 변화가 되면 우리가 하나님의 선하고 온전하고 기뻐하는 뜻들이 보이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러니 다른 선택을 하죠. 승승장구를 하고 복을 누리며 세상에서 머리가 되는 사람들을 보세요. 그들은 언제나 남들보다 한 걸음 앞서서 더 좋은 걸 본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그 뒤에 서가지고 그들이 손에 잡고 그들의 번성의 힘이 되고 나니까 그 다음에 야, 저게 좋은 거였구나 이런 거 알잖아요. 누가 기도의 씨름을 싸워서 삶의 고난과 시련을 넘어섰습니다 라고 하니까 그 뒤에 서서 야, 골방에 들어가 씨름을 싸우면 되는구나, 그 뒤에서 우리는 보잖아요. 나는 힘이 들고 어려워도 말씀 붙들고 씨름을 싸웠더니 하나님이 내게 응답했습니다라는 다른 사람들의 간증을 들으면 그게 된다는 걸 등 뒤에서 보잖아요. 왜 먼저 못 봅니까? 이게 마음을 새롭게 해서 변화를 받아야 보이기 시작한다. 아시잖아요. 우리 마음은요, 결정기관입니다. 결정기관이에요. 그래서 마음이 변하면 변화된 생각이 일어납니다. 다른 말이 나오기 시작해요. 은혜를 받아서 마음이 충만해지면 충만한 말이 나오잖아요. 은혜를 받으면 감사하다는 말이 나오기 시작해요. 근데 거꾸로 얘기하잖아요. 마음이 상하고 망가지고 충돌을 받아가지고 막 피를 흘리기 시작하면 분노와 찢어진 말들이 막 마음에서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러니 예수를 오래 믿는다고 해도요, 마음이 변하지 않으면 다른 말 하지 않습니다. 다른 거 보지 않습니다. 다른 세상을 꿈꾸지도 않습니다. 다른 기도를 구하지도 않아요. 예전에 내가 바랬던 거, 예전에 알고 있던 거 꾸준히 그냥 그렇게 신앙생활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선택 당연히 달라져야죠. 근데 우리의 마음이 씻어지고 새로워지지 않으면 우리는 다른 선택이 나오지 않아요. 다른 선택. 나쁘면 나쁜 놈인 거고, 나를 압박하면 괴롭게 하는 것이고, 충돌해서 밀어내는 것이고, 투닥투닥 투닥투닥 하면서 사는 것이고, 그리고 지나보고 나고 인생이 망가지고 험난해지고 나니까 그때 가서 우리는 후회하는 겁니다. 내가 참을 걸, 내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음이 좀 새로워져야 돼요. 성령께서 우리 마음을 충만하게 하시고 우리 마음에 은혜를 담으셔서 우리 마음이 따뜻해지고 변화가 일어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저는 오래 목회를 하면서 성령이 사람들에게 은혜를 주실 때의 일들을 데이터를 다 수집을 했어요. 성령이 사람들을 충만하게 하면 가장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첫 번째의 변화가 뭘까? 사람들은 방언이 터진다, 예언을 한다, 은사를 받는다고 말하지만 그건 기능적인 거예요. 우리는 경쟁 세상에서 살다 보니까 기능적으로 뛰어난 걸 받으면 막 좋아해요. 근데 이게 은혜의 본질이 아니라는 거 아세요? 기능은 역할을 위하여 하나님이 맡겨주시는 거예요. 이걸로 우리 구원 못 받아요. 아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케 하기 위하여 주시는 성령의 은혜의 첫 번째는 마음의 변화입니다. 아멘입니까? 마음의 변화를 일으키는 거예요. 괴팍한 사람이 부드러워지고 험악한 사람이 온유해지고 생전 웃지 않는 사람들이 웃고 다니고 입을 벌리면 감사하다고 거만하고 오만했던 사람들이 낮아져서 어린아이들과 같이 사람들을 섬기며, 인색했던 사람들이 지갑을 열고 사람들을 섬기면서 마치 돈을 버는 것처럼 심령이 배불러지기 시작해요. 마음의 변화가 일어나요. 생전 누군가를 향하여 좋아한다, 사랑한다 이런 말하지 못하던 사람들이 그 마음에서 사람을 향하여 애정의 말들을 말하기 시작해요. 마음이 변하기 시작해요. 변하기 시작해요. 변해야 합니다. 변하지 않잖아요. 마음이 달라지지 않으면 우리는 10년이 지나도 지금 우리가 선택하는 방식 똑같이 선택하는 겁니다. 내가 말하던 패턴대로 말하는 겁니다. 힘들고 어려우면 세상을 향하여 달려나가고, 돈을 붙잡고 씨름을 싸우려고 하고, 사람의 위로를 받으려고 하고, 믿음보다는 세상을 붙잡고 씨름을 싸웁니다. 나이 먹고 죽을 날이 다가오면 후회를 해요. 내가 왜 진작부터 하나님 앞에 골방으로 살지 않았을까? 복음을 좀 더 말하지 않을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심지 않았을까? 사람들에게 져주고 헌신하지 않았을까? 왜 날마다 이겨먹으려고 누르면 내가 살았을까? 후회만 해요. 아니, 50대 시작했으면 얼마나 좋아요. 40대 시작했으면 인생이 달라져 버립니다. 30대 시작하면 믿음의 고목이 만들어져 버립니다. 혹이라도 20대 마음의 변화가 일어나 복이 있는 선택을 하기 시작하면 믿음의 거장이 만들어지기 시작해버려요. 다 때를 지나고 세상에 자기 힘으로 할 의지가 없는 나이가 되면 그때서야 지난날에 자기의 잘못된 선택들이 주마등처럼 다 보이기 시작해요. 성도 여러분, 누가 여러분을 떠밀어서 복 있는 사람 만들지 않아요. 하나님께 나와 기도를 했더니 문 열고 나갔더니 복이 이만큼 와 있더라, 이렇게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우리의 마음이 변하기 시작하면 우리가 했던 방식보다 좀 더 믿음의 방식, 겸손한 방식, 선한 방식, 복이 되는 방식을 선택하게 만들어주세요. 성도 여러분, 우리 그런 사람들이 될 줄 믿습니다. 또 한 가지 복 있는 사람들의 선택의 기회는 나보다 훨씬 앞선 복 있는 사람의 행사가 보일 때예요. 이게 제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다 보니까 저는 성령이 다 제게 조명하고 가르치시는 건 줄 알았어요. 근데 성령이 옆에서 제 고개를 이렇게 돌려서 제가 궁금해하는 것을 행하고 있는 사람들의 행사를 보게 한다는 걸 알았어요. 아십니까? 여러분이 대부분 궁금해하고 구하는 것을요, 하나님 응답해 주세요 하면 정말 많은 케이스로 여러분 눈앞에 그 일을 행하거나 그 믿음을 가지고 있거나 그 순종을 하고 있거나 그 복을 가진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가를 여러분 눈앞에 보게 한다는 사실이에요. 이거 보입니까? 여러분 눈앞에요, 진짜 믿음 있는 사람, 주를 사랑하는 사람, 복 있는 사람, 귀한 사람들이 눈앞에 보이고 그들의 선택이 다른 게 보이기 시작한다면 하나님이 내게 그 선택을 따르라는 기회를 주고 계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게 보여야 돼요. 근데 대부분 여러분 실망스럽지만 힘들고 망하는 사람들의 특징은요, 세상 살 가치가 없는 망나니 같은 사람들만 보인다는 거 아세요? 그래서 언제나 세상이 희망 없다고 말해요. 여기를 봐도 나쁜 놈, 저기를 봐도 나쁜 놈이고, 이놈은 흉악한 놈이고, 이놈은 못 믿을 놈이고, 다 보이는 게 나쁜 놈이고 거짓말하는 놈이고 희망 없는 세상만 보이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다 그럴 것 같죠? 안 그래요. 우리의 눈이 열리고 하나님이 내게 복을 주시고자 하면 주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골방 속에 들어가 씨름을 싸우는 사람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나는 이렇게 선택했는데 저 사람은 믿음의 선택을 하고 있는 게 보입니다. 나는 나를 위해 쌓았는데 저 사람은 하나님 앞에 쌓고 있는 게 보입니다. 보이세요? 이게 보여야죠. 바울이요, 자기를 본받으래요. 자기들의 제자에게, 자기의 제자에게 바울이 너희는 나를 본받으래요. 그 본받는 포인트가 뭔 줄 아십니까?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닮고 본받고 있는 그것처럼 너희도 나를 본받으라는 거예요. 내 중심을 보라는 거예요. 이게 포인트입니다. 사람들은 바울의 능력, 바울의 지성, 바울의 권세, 바울의 영향력을 닮고 싶어 하는데 바울은 자기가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있는 그 중심을 보고 이걸 따라하라는 거예요.
우리요, 내가 다른 선택하려면요, 나같이 안 사는 사람들이 살고 있는 모습이 보여야 돼요. 나는 세상으로 분주한데 어떤 사람은 골방에 씨름을 싸우고 있는 게 보여야 돼요. 나는 자기를 사랑하기 바쁜데 어떤 사람은 주를 사랑하고 있는 모습들이 보이기 시작해요. 나는 나를 위하여 투자하고 나를 빛내려고 갈고 닦고 있고 그렇게 살고 있는데 어떤 사람은 어떻게든지 주를 위하여 존귀하게 살기 위하여 자기를 낮추고 지고 낮아지고 있는 모습이 보이기 시작해요. 이게 하나님이 내게 복을 주시고자 주시는 기회입니다. 믿으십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선택이 우리들의 내일을 바꾸어 놓을 줄 믿습니다. 주께서 우리의 마음을 씻어 새롭게 하시고 우리의 눈에 복 있는 사람들의 행사들이 보이기 시작하면 나도 복 있는 선택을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만들어 주시는 그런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